네, 반갑습니다. 유열입니다. 제가 지금 출연한 이유는 우리 아파트 단지가 어떠한 위치인지 정확히 설명드리기 위해서거든요. 자, 대한토지신탁이 보증을 하고요. 흥안주택조합건설이 책임 시공을 하는 단지거든요. 여러분, 지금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놓치고 있는 보석 같은 단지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참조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유열의 분양앨범 유열입니다. 혹시나 우연찮게 제 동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밀양으로 왔는데요. 밀양하면은 아리랑이 제일 먼저 생각나잖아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아, 예, 노래 한번 불러봤습니다. 오늘 그 밀양 삼문 시그니처에서 좋은 혜택을 드리면서 지금 분양에 나서고 있어서 현장을 와봤는데요. 안에 한번 둘러보고 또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질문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형도입니다. 4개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주거 입지가 가장 좋은 위치에 들어가거든요. 지금 거의 마감 임박된 호실도 많고요. 이러한 형태로 생겼는데요. 이쪽에 보니까 중앙 주출입구고요. 아파트는 예쁘게 잘 지어놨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계약 조건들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조건들로 되어 있죠. 아, 84 타입인데요. 이거는 변형 포베이 판상형이네요. 3베이에다가 한쪽 창에 이렇게 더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입구 쪽에는 팬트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용 욕실. 참 작은 방입니다. 이 붙박이장은 확장을 선택하면은 제공해 준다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거실입니다. 예, 광폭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간접 조명을 엄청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좀 우아하고 아늑한 분위기인데, 일단 이 아일랜드 천장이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어요. 아, 탐나네요. 우리 집에 다 했습니다. 다음 디귿자형 부엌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봅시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트월이 상판하고 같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쪽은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고, 보조 수준에 있어서 쓰임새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마음에 드는 구성입니다. 그리고 예, 여기는 메인 침실.
아, 냉장고 다.
네, 발코니가 그럼 저거 다시 찍어야 되겠네.
냉장고 다.
네.
드레스룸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됐죠. 또 드레스룸이 판상형이다 보니까 창문이 앞뒤로 통하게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구성으로 잘 갖춰져 있고요. 자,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요. 자, 냉장고가
확장하실 때는 있잖아.
확장을 할 때 요 틈새 장을 그 옵션으로 드린다는 거고요. 냉장고는 유상이 맞습니다. 요거는 터치식인데요. 이렇게 한번 누르면 문이 열리고요. 만약에 열지 않고 놔두게 되면 자동으로 닫혀요. 이거 감지해서. 요즘 최첨단 AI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커뮤니티 스페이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저에게 스카이 커뮤니티 옥상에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놀리지 않고 알차게 사용할 수 있도록 꾸며놨고요. 84B 타입은 타워형이고요. 그 다음에 밀양 최초인가요? 세대 창고가?
예.
밀양 최초로 이 각 가구마다 세대 창고를 다 하나씩 드린다고 하네요. 현장의 조성현 부장님이신데요. 이 끝으로 우리 조성현 부장님께서 인사 말씀 드리면서 제가 다시 이제 촬영을 했거든요. 자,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조성현 부장입니다. 저희 모델하우스를 찾아주시면은 친절 상담과 함께 엄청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청난 혜택을 드린다고 하니까 우리 현장의 조성현 부장님을 꼭 좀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